단호박 껍질을 씻을 때 저는 껍질까지 다 벗겼습니다. 안녕하세요. 허상밥상입니다. 이제 단호박이 나오는데요. 미니 호박이 있어요. 이 미니 호박을 가지고 여름에는 밥맛이 없으니까 아침 대용으로 샐러드 가볍게 드실 수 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미니 단호박 샐러드를 할 건데요. 너무 딱딱하잖아요. 전자레인지에 30초 정도 돌려줘서 깎기 좋게 만들겠습니다. 30초 정도 돌린 단호박을 꼭지를 따주세요. 반을 갈라주세요. 들어있는 씨는 제거를 해주세요. 수저로 파내면 이렇게 다 파져요. 단호박 껍질을 씻을 때 제가 아주 깨끗이 씻었기 때문에 저는 이 껍질까지 다 벗겼습니다. 먹기 좋도록 반을 이렇게 잘라줄게요. 요 정도로 1cm 정도 되게. 색깔이 너무 예쁩니다. 오늘 샐러드는 한 접시만 하기 때문에 이 미니 단호박 반만 제가 하겠습니다. 삶으면 너무 물컹하거든요. 렌지에 또 살짝 돌려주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렌지에 살짝 돌리겠습니다. 단호박을 쉽게 자르기 위해서 30초를 렌지에다 데웠습니다. 잘 자를 수 있거든요. 익힘을 하기 위해서는 1cm 정도로 채를 썰어주세요. 채를 썰은 다음에 제가 1분 돌렸습니다. 요거 하나를 먹어보니까 밤처럼 너무 맛이 있어요. 여름에는 샐러드도 좀 시원해야 맛이 있잖아요. 지금 렌지에서 나와서 따뜻하니까 냉장고에 시원하게 넣어 놓겠습니다. 소스 준비하는 동안에. 막 샐러드에 색깔이 좀 들어가면 예쁘잖아요. 아이들도 잘 먹고. 그래서 제가 파프리카 3가지 반 개씩 준비를 했어요. 이렇게 집어먹기 좋도록. 를 준비를 하는데요. 요 플레인 요거트 작은 거예요. 달지도 않고 괜찮아요. 마요네즈 3큰술, 하나, 둘, 3큰술, 식초 2큰술, 레몬즙 2큰술, 꿀 레몬청 담아놓은 거 넣습니다. 소금 작은 티스푼이니까 2분의 1큰술, 들깨가루 2큰술 풀어주세요. 그래도 단맛이 있어야 되니까 꿀 2큰술 넣겠습니다. 약간 덜 다른 것 같아서 꿀 1큰술 더 넣습니다. 단맛하고 식초 맛하고는 조절하시면서 하세요. 고소하고 맛이 있습니다. 소스는 만들었는데요. 버무려 보겠습니다. 단호박 많이 나올 때죠. 저는 아주 작은 거 제가 이렇게 해서 그냥 간식으로도 차 한잔하고 이렇게 먹거든요. 단호박 넣어주세요. 파프리카 3가지 넣어주세요. 소스 넣고 여기다 버무려 주시기만 하면 돼요. 단호박도 이렇게 해서 샐러드 만들어서 드시면 됩니다. 단호박 샐러드 완성을 하였는데요. 제가 그릇에 예쁘게 담아 보겠습니다. 남아있는 소스는 냉장고 넣어놓으셨다가 다른 샐러드 할 때 드셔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뚜껑 덮어서 냉장고 넣어놓으세요. 단호박 샐러드 완성하였습니다. 요플레인 요거트로 기본으로 해서 새콤달콤 약간 간도 있게 소스 이렇게 하시면, 제가 즐겨 먹는 단호박, 요즘 아침에 밥맛 없으면 이 단호박에 차 한 잔, 우유 한 잔 이렇게 하실 수 있거든요. 간단하게 간식으로도 좋고 식사 때 고기와 함께 드실 수 있는 단호박 샐러드 마무리하였습니다. 허상밥상 다녀가실 때는 좋아요, 구독, 알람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파프리카는 아삭아삭하고 단호박은 고소합니다. 소스가 간이 딱 맞습니다.